이네파! 일어나봐! 이네파! 이네파, 괜찮겠지?
자신의 코어를 직접 파괴할 줄이야. <laughs> 일개 기계 따위가 이 경지에 도달하다니. 산드로네님이 이 관측 결과에 만족하실지 실망하실지 모르겠군.
넌 아까 봤던 그 우인단?
놀랄 것 없어. 나도 산드로네님의 작품 중 하나니까. 하지만 관측 결과가 좀 시시하군. 이걸로 공을 세웠다고 하긴 부족해. 내가 다시 한번 불을 밝혀주도록 하지. 지고한 영주, 내일 아침의 거울이여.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고대형 피조물이 지닌 영광의 일부를 보여주지 않겠나? 역시 산드로네님이 특별히 눈여겨본 변수답군. 하지만 지고한 영주의 마지막 발악 속에서 과연 살아 돌아갈 수 있을까?
감히 내가 돌아갈 길을 파괴해 부활을 방해하다니. 그래, 좋다. 안식처를 원한다면 얼마든지 마련해주마. 나와 함께 땅속에 영원히 잠들어라!
오랜 세월 동안 떠돌고 찾고 망각했으나 결국 제자리로 돌아왔구나. 파멸은 우리에게 정해진 길이고 이곳은 마지막 지고한 영주의 안식처다.
저는 영주가 아닙니다. 돌아가야 해요. 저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오류다운 집착이군. 넌 더 이상 자멸을 막을 권한이 없다. 우리가 돌아갈 길은 이미 정해졌으니 마지막 영주로서 흙 속에 잠들 거라!
아니요. 제 기억 속엔 아직.
이 아이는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아.
그럼 너에게 집이란 뭐야?
강제 금식? 저주가 있다는 걸 잊었나? 붕괴만 재촉할 뿐이야.
우리는 모두 노드크라이에서 왔어.
바다를 건너 새로운 안식처를 찾으렴.
처음 보는 기계네. 넌 어디서 왔니?
<laughs> 제법인데 여기서 지내는 게 어때?
광란의 사냥이야. 조심해!
말도 안 돼. 이 데이터가 대체 어디서?
오늘부터 네 이름은 이네파야. 어, 돌아와야 해. 돌아 가야 해.
데이터 과부하 처리 불가.
이 보석이 있는 한 이케가 널 위해 개조한 심장은 멈추지 않을 거야. 수천 년이 지나면 언젠가는 무수한 추억이 고통과 증오를 초월해 널 올가맨 저주를 무너뜨리겠지.
이 보석은?
대단한 건 아니야. 어머니 말에 따르면 지금은 에너지가 담긴 껍데기에 불과하지. 하지만 네가 저주에서 해방되는 날엔 아마...
어?
<laughs> 아니야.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거든. <laughs> 이걸 마지막 열쇠로 삼아야겠어.
마지막 열쇠?
이럴 수가!